안녕하세요 조남입니다. 오늘은 물레동으로 선캐처를 만들어 갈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저 물레공원 사거리 좀 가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우와. 날씨가 좋기는 한데, 조금 쌀쌀하고, 어, 하늘도 조금 흐리고 이러네요. 요요, 어, 여긴가? 찾았습니다. 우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, yeah. 열두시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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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는 네. 네. 어디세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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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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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이렇게 다 연결되게 그려야 돼. 아니요내 네, 같은 거요 네. 네. 그럼 손도 이렇게 이렇겠네 원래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야겠네? 줄 뒤에. 아, <laughs> 오오오오 이거 예쁘다 아쉽다 저 궁금한게 있는데요 이 만약에 팔을요 이렇게 하면 한방에 할수 있나요? 아 안돼요? 그래도 끊어야 돼요? 네 아 네네네 2장씩 가져와야 되는데 네. 요 네. <laughs> <말씀하셨어요. 웃음> 통통하게 좀 그려주세요 입꼬가 말랐어 거울 <laughs> 이제 얼굴? 가운데가 금색이 된 거울 틈으로 돼야니다

是。 <laughs> 원하시면 근데 얼굴 찍게없어지고와뭐 <laughs> 아, 음, 조절해서 치면 돼요? 네고어그어 그릴게요 옆에 라벤더랑 되게 잘 어울린다. 와 머리가 보라색. 그니까 보라머리가. 안녕히 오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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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맞습니다. 네. 춥다.